예, 야구는 아무리 강팀이라도
제 십구 째입니다. 제십구 째 헛스윙.
결국 모양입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그렇습니다.
그냥 해도 되잖아요.
헛스윙 삼진 아웃. 오구 맞습니다. 바깥쪽 김성현. 바깥쪽
스윙 스트라이크. 오구 스윙 스트라이크 올라와 있습니다. 스윙 삼진입니다. 아, 바깥쪽 스윙 삼진.
성적이 좀 한 십 년 동안 안 좋다 보니까
투볼 투 스트라이크. 오구 헛스윙. 오구 낮은 코스 헛스윙.
아.
낫아웃 상황. 천천히 일루로 뿌려서 타석에서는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군요. 스윙 낫아웃 상태. 일루. 사구 바깥쪽 스윙 삼진. 육 구 참아냅니다. 육 구 바깥쪽 스윙 삼진.
삼 구 맞는 최경철. 바깥쪽 헛스윙 삼진. 제오 구 헛스윙 삼진 아웃.
바깥쪽 삼 구 배트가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풀카운트. 스윙 삼진.
바깥쪽 헛스윙. 여진 선수 그리고
스윙 경기 종료.
타석의 박노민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째로 맞습니다. 삼 구
연결시켜주지 못한 게 아쉬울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
투 스트라이크에서 사 구입니다. 사 구 헛스윙.
볼 카운트 투 앤 투. 떨어지는 볼 헛스윙. 구 회 말 투아웃 주자는 일루. 바깥쪽 체크 스윙.
없어요.
헛스윙 삼진 아웃. 채비. 헛스윙
풀카운트입니다. 바깥쪽 헛스윙 삼진.
예. 풀 카운트 바깥쪽. 바깥쪽 승부. 스윙.
바깥쪽 배트 들어. 굉장히 중요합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 경기 중. 스윙 스트라이크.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. 사 구 스윙
그래가지고 또 투수들은 욕심을 낼 수가 있거든요.
그럼요. 스윙 삼진 경기. 스윙 삼진. 스트라이크 잡아놓고 볼넷이었어요. 스윙 삼진.
사 구 헛스윙 삼진. 바깥쪽 헛스윙 삼. 오투의 볼 카운트. 바깥쪽
타자 연속 풀카운트 승부. 바깥쪽 삼진.
아, 루킹 삼진. 스윙 삼진 아웃. 스윙 공사.
투 스트라이크 주자 뛰었습니다. 스윙 이 루 도루 성공.
원앤투 스윙 삼진 아웃입니다. 득점 기회입니다. 스윙 삼진. 이상 오늘 삼진 처리하는 김성배. 투아웃까지는 잘 잡아냈습니다.